안녕하세요, 호재입니다. 어제는 밤에 들어왔던 이 작은 아이가 슈퍼에 뭘 사러 가는데 걸어가겠다 그래서 같이 장 보러 갔다가 와서 육포를 사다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찔끔찔끔 입맛 다시려고 먹다가 그게 김치찌개까지 번지고 김치찌개에 <laughs> 들어간 라면까지 먹고 그리고 캔맥주도 하나 마시고 그리고 그렇게 주체할 수 없었던 어제 밤을 보냈습니다. 덕분에 얻은 건 탱탱 부은 얼굴이네요. 이제 오늘이랑 내일이면 이번 달 마감이에요. 잘 견뎌냈습니다. 이번 달 굉장히 생각보다 제가 예상했었던 것보다 한 20% 정도 매출이 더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게의 샵의 이제 재정 적자는 한 마이너스 10% 정도까지 좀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에 예상치. 오늘 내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10% 미만으로 더 줄 수도 있고 10% 이상으로 조금 오버될 수도 있고, 그래서 잘 이겨내가고 있습니다. 3월에는 더 잘 해봐야 되겠죠. 3월부터 <clears throat> 한 6월까지는 3, 4, 5, 6, 그러니까 1년에 상반기 중에서 3, 4월 정도 빼고는 기본적으로 대체로 좀 저조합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세상 이야기인 거고, 이제 저희 개인적인, 이제 저희 샵은, 오너와 같이 우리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 구성원들 간에 어떻게 잘 이 위기를 극복을 해 나갈지, 그건 우리한테 달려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선생님들하고 같이 좀 모여서 일단 인스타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부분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좀 으쌰으쌰 할 수 있게끔 사진, 영상 이런 것들을 일단 수시로 계속해서 찍고 공유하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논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영상을 찍고 나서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강연자들 몇 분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김미경 강사님, 그리고 김창옥 교수님, 그리고 김경일 교수님, 그 외에도 이제 조금 더 이제 몇몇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뭐 3프로 TV라든가 언더스탠딩, 예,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아하고요. 그런데 어제 이제 김경일 교수님 영상을 좀 찾아보고 있다가 그 아디다스 전 부사장이었었던 분, 성함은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되게 카리스마 있고, 그리고 이제 외모에서 느껴지는 그런 출중함도 분명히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고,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고, 모든 것에 굉장히 당당한, 자기 삶을 굉장히 주도적으로 살아가시는 분이시더라고요. 뭐 성공, 우리가 인식하고 우리가 얘기하면 성공이라는 기준의 잣대를 놓고 본다고 했었을 때 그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거의 보면 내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분의 이제 인터뷰 같은 형식의 이제 그 지혜의 밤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보게 됐는데, 좋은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과 일맥상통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거를 조금 더 논리정연하게 풀어서 이제 얘기해 주시는 부분들, 내 역량을 키워나가야 되는데 내공과 업력은 다른 얘기이다. 그리고 10에서 30대를 예전에 이제 10대부터 뭐 1, 2, 30대, 4, 5, 60대, 7, 8, 9, 10대 이렇게 10대 연으로 해서 쭉 한 평생을 살았었다고 한다 그러면, 이제는 이 10대에서 30대를 다시 세 번을 1, 2, 30대, 1, 2, 30대, 1, 2, 30대 이런 식으로 경험을 해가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놓고 보면, 따지고 보면 이제 두 번째 20대를 보내고, 두 번째 10대 마무리를 보내고 있는 셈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요즘 계속 고민하고 있었던 부분들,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더 할 수 있고 어떤 분야를 더 배워나가야 하고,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그런 막연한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힌트, 좋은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멀리서 답을 찾지 말라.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그 포지션을 이제 연장하거나 확장하는, 그러니까 저는 미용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죠. 내 포지션에서 연장하거나 확장하는 부분을 제가 이제 40대 초반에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40에서 45세 사이에. 어떤 일들을 했었냐면 미용 교육 일을 했었고, 제품 개발 일을 했었고, 그리고 제품을 판매하는, 유통하는 것도 잠깐 뭐 짧게나마 어설프게나마 그렇게 좀 했었었고, 제품 개발하고, 그러니까 결국 다 이제 미용에서 파생된, 이제 확장을 시킨 거였죠. 제가 하고 있는 일에. 근데 이제 미용 교육에 대한 부분은 뭐 일말의 성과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저 스스로도 그 교육을 하는 한 5년 정도의 기간 동안 제 스스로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었다고 느끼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제품 개발, 제품 테스팅, 제품 뭐 약간의 유통, 제품에 대한 투자 뭐 이런 거에 대한 부분은 사실 뭐 실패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어렴풋이나마 생각을 하고 있었던 부분은 제품 교육에 대한, 제품 이제 미용 교육에 대한 부분들인 건데, 그거를 저는 이제 이 호주에서 영어로 강의를 할 수 있는, 그러면서 이제 코리아 K-뷰티에 대한 부분에서 K-뷰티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 어떤 게 있는가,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는 잘 하지 않고 하지만 K-뷰티의 실상을 좀 알릴 수 있고, K-뷰티의 어떤 이런 조금 그래도 좀 차별화된 이런 부분들을 알릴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었을 때, 저는 당연히 퍼머넌트에 대한 부분을 여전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퍼머넌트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 제가 교육을 시작했을 때만 당시만 해도 여전히 많은 미용인들이 이제 제품 회사의 제품에 관련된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을 해오고 있었었고, 그 중에 이제 간혹 몇 분들, 이제 선배님들 몇 분들이 기술적인, 그러니까 뭐 아이롱펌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한 부분에 관한 열펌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꽤 있으셨지만, 어떤 이제 화학적 기초를 기반으로 해서 미용 교육을 하고 계시는 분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어렵고 힘든 일이긴 해요. 예. 눈에 이게 진짜 잘하면 본장, 못하면 개망. 네, 이게 퍼머넌트 세미나를 가면, 펌에 대해 열펌 세미나를 가면 늘 항상 일어나는 일이었어요.
그래도 다행인 건 저는 한두 번 정도의 미스 실수를 해서 결과물이 썩 좋지 않았었던 경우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잘 이뤄낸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한두 번은 아니구나. 네, 좀 더 되겠네요. 근데 하여튼 그런 실패를 통하면서 성장을 했고, 조금 더 이론적인 것에 대한 기초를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강의를 해왔었고, 그거에 저 나름의 영향은 많이 미쳐놓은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그 뒤로 지금은 훨씬 더 뛰어나고 훨씬 더 잘하는 이제 후배들이 강의를 하고 이러면서 한국의 미용 퍼머넌트에서의 이런 어떤 그런 시장들은 훨씬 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뭐 월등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절대 아니고요. 예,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떤 한국에서의 미용계 퍼머넌트 쪽 분야에서 많은 발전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진 강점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했었을 때, 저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제 스스로 평가를 하고 제가 가진 강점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 그렇게 되게 복잡하고 다사다난하게 해왔었던 이제 화학적 원리를 이용한 퍼머넌트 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심플하게 발전을 시켰다라고 하는데 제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진 강점은 그런 부분들인 게 있는 것 같고, 저는 이제 그거를 더 발전시켜서 훨씬 더 강인한, 제 강한 저만의 장점으로 만들어가고, 거기에서 어떤 좀 파생을 이제 확장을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다고 했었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는 영어가 되어야 될 거고, 참 답답한 일이긴 하죠. 그게 한순간에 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좀 답답한 일이긴 한데, 그래도 어찌됐든, 지금 한 1년 넘게 해오고 있고, 여전히 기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는 있긴 하지만, 계속해서 기초를 더 튼튼하게, 탄탄하게 잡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하는 건 좀 멀리 있는 목표이긴 하지만 그 방향성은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걸 가지고 어떤 확장성을 가지고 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또 어떤 모습으로 미래가 저한테 다가올지를 고민을 하고 거기에 맞는 준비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려고 한다 그러면 일단 저희 샵에 그래도 보란 듯한 어떤 성공적인 부분들이 비춰져야 될 것이고, 그런다고 하면 이제 거기에 맞는 이제 마케팅적인 역량이라든가 기술적인 역량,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잘 맞물려서 흘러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외에 일단 원래는 올해 4월에 한국을 가서 제가 남아있는 시험 공부를 하나 이제 좀 치르고 언제든지 제가 준비를 해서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좀 상태를 좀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 그거는 일단 조금 미뤄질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계획으로는 지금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멀리 있는 계획 목표이긴 하지만, 이제 한 50대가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어떤 부분에 관해서 대학 공부를 뒤늦게나마 좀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저는 선생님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우리 샵을 잘 이겨내가고 우리 샵만의 강점을 더 키워나갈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그런 하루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의미 있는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